자, 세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이 여집합. 자, 여집합 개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기호 보자, 기호. A, C 이렇게 써있지. C, A, C. 자, 저 C자가 여집합 기호야. 여집합이 영어로 complement set 뭐 이래, 그치? 그래서 그 C자를 갖고 온 거. 알았지? 자, 무슨 말이냐? 이 U는 또 전체 집합이야. 전체 집합에 속하는데 A에는 들어있지 않은 이런 표현이야. 조건 제시법이. 자, 그림으로 또 연상해 주는 게 좋아. 자, 처음 원래 있었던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하고 그 안에 부분 집합 A가 있는데 이런 그림일 때, 자, A의 여집합이 어디야 라고 하면 전체 집합에는 있는데 A에 속하지 않는 그런 집합을 얘기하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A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지금 선생님이 색칠하는 곳이 뭐라고? A의 여집합을 색칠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자, A 여집합, 그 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전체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자, 여기 말로 써 있는 것도 한번 다시 한번 볼까? 전체 집합에서 A의 원소를 제외한 집합. 뭐 그냥 이런 거. 만약에 합집합의 여집합 그러면 합집합 빼고 나머지 다 이런 거야. 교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쓰면 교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 그러니까 그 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이게 여집합의 정의입니다. 알겠지? <laughs> 자, 문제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 자, 전체 집합 10 이하의 자연수고요. 두 부분 집합 A의 여집합이 힌트로 나왔고 B집합이 나왔는데 이거 힌트 보면 자연스럽게 또 뭔가 보이지? A의 여집합이 2, 4, 6, 8, 10이란 얘기는 이걸 또 빼고 나머지가 A집합이란 얘기하고 똑같잖아. 맞지? 전체가 11부터 10까지인데 이거 뺀 나머지가 뭐 있어? 1, 3, 5, 7, <laughs> 홀수네 홀수, 9 이렇게 있지. 이게 A집합이고 A 여집합은 얘 빼고 나머지니까 얘가 되겠지. 됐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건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일단 합집합을 구할까? 자, A와 B의 합집합은 자, 얘랑 얘랑 합한 거 다 써야 돼. 1, 3, 5, 7, 8, 9, 10까지. 자, 요게 A, B의 합집합이에요. 근데 얘를 물어보지 않았지? 또 합집합의 여집합 물어봤으니까 자, 이제 최종 답은 지금 쓴 합집합 빼고 나머지 전체에서 얘 빼고 다 쓰면 되지. 뭐 있니? 2, 4, 6 까진가? 6, 7, 8, 9, 10. 오케이. 자, 요렇게 세 개가 합집합의 여집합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다음 문제. 자, 전체 집합은 1부터 8까지 자연수니까 1, 2, 3, 4, 5, 6, 7, 8이 있네. 자, 그거에 부분 집합인 A가 있는데 X bar X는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인수. 야, 이거 나오면 다들 실수를 하더라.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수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다 5라고 생각해요. 5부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맞아, 틀려? 아니야. 2 있어, 2. 2부터 출발해야 돼. 또 얘기하지. 자, 2를 얘들아 3으로 나누면 몫이 뭐야? 빵이잖아. 3, 0은 0, 나머지 2. 그러니까 2인 숫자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인 애란 말이야. 그래서 2부터 출발해야 돼요. 알았지? 그래서 2, 5, 또 뭐 있어? 8, 이게 있겠지, 그치? 자, 요게 A집합. 자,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2인수는 2부터 출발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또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제 문제 보면 A의 여집합의 개수 이랬어, 그치? A 여집합은 뭐야? A 여집합 2, 5, 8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잖아. 써볼까? 1, 2 있으니까 3, 4, 5, 6, 7 여기까지 되겠지, 그치? 요게 A의 여집합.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가 5가 되겠고요. A 집합은 여기 있는 대로 3개가 되겠지. 자, 5 빼기 3 해주니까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 됐죠? 요거 조심해야겠다, 2. <laughs> 자, 다음 문제. 전체 집합 12 이하의 자연수에서 자, 그 집합의 부분 집합인 ABC에 대하여 오, 엄청 복잡하네. 자, 근데 ABC의 합집합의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그거의 합집합 이렇게 구하래. 알았지? 자, 빨리 써야지 뭐. 자, A집합 써주세요. 자, A집합은 12의 약수니까 1, 2, 3, 4, 6, 12. 이게 A집합이고요. 자, B집합은 소수. 자, 소수 약수가 두 개뿐인 수. <laughs> 2, 3, 5, 7, 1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C집합은 10과 서로 소인수니까 짝수면 안 돼, 그치? 자, 1, 3, 5도 안 되지, 5도 안 돼, 그치? 5도 나눠지니까 7, 9, 11 이렇게 되겠다, 그치? 됐죠? 자, 그래서 A 집합, B 집합, C 집합 이렇게 예쁘게 써놓고, 자, 이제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여기 있는 거 빼고 나머지 여집합을 쓸 거야. 그게 뭐 있을까? 합집합의 여집합. 11부터 12까지 1, 2, 3, 4, 5, 6, 7. 아, 어딜 봐도 8이 없다. 여기 8 들어가겠다. 그치? 8.
8, 9, 10, 10 없다. 10, 10, 10 들어가겠다. 10. 됐죠? 10. 자, 그리고 11, 12 다 있지, 그치? 오케이. 세 집합의 합집합의 여집합은 이렇게 80 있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교집합 보자. 세 집합의 교집합 다 들어있는 거 골라야 돼. 1 없어. 2 없어. 3 오케이. 3 찾았다. 3은 다 들어있네. 4, 5, 6, 7, 8, 9, 10, 11, 12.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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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자, 그래서 세 집합의 교집합은 3 하나 있네. 3 하나. 자, 다 됐어. 자, 80과 3의 합집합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3, 8, 10 이 세 원소를 갖고 있는 집합이 되는 거야. 자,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3 더하기 8 더하기 10. 그 정답은 21이 되겠네요. 자, 여기도 뭐 여집합의 개념만 알면 어려운 말 없어요. 자, 여집합의 기호 이렇게 C자 쓴다고 그랬고 읽을 때는 그냥 A의 여집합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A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수고 많았습니다.